매년 칠월 일본 요코스카에서는 성대한 축제가 열린다. 축제의 주인공은 미국의 페리 제독. 천팔백오십삼 년 페리 제독의 일본 상륙을 기념하고 있다. 페리 축제를 통해 일본은 미국과의 친선 우호 관계를 과시한다.
진정한 의미에서 일본인이 세계로 눈을 돌리고 세계를 따라잡자. 에, 우선 미국을 모델로 삼고 유럽 국가들을 모델로 삼아 세계의 문화를 흡수하여 세계 일류 국가가 되자고 결심하게 되는 진정한 의미에서 근대화에 기념할 만한 행사입니다.
십구 세기 말 일본 바다에는 서양 배들이 자주 나타났다. 쇄국 정책을 고수하던 일본 막부는 문을 열지 않았다. 서양의 검은 증기선을 흑선이라 부르며 두려워하고 경계했다. 천팔백오십삼 년 미국의 페리 제독이 흑선을 타고 일본에 들어왔다. 페리는 미국과의 수교를 요구했다. 만일 수교를 하지 않으면 전쟁도 불사하겠다고 협박했다.
페리の側はどうしてもあの港を 開きたかったんですね。
실로 페리 측은 무슨 짓을 해서라도 개항하고 싶었습니다.
ですからもし、えー、日本側が譲 歩して港を開かなかったら戦争するぞという格好をしてみせ たんで、ですか ら日本側として は戦争を避けるためには港を少し開 けなきゃいけなかった。
그러므로 만약 일본 측이 개항하지 않는다면 전쟁밖에 없다고 위협했죠. 그래서 일본 측은 전쟁을 피하기 위해 항구를 개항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페리의 등장으로 일본 열도는 충격에 빠졌다. 페리공원에는 당시 막부의 두려운 심경을 드러내는 글귀가 있다. 일본 막부는 페리 군대의 위협에 무기력하게 굴복했다.
페리는 조약 체결을 강요하며 일본 막부가 지켜보는 가운데 대규모 포사격 훈련을 했다. 결국 일본은 미국과 조약을 체결한다. 미국의 강압에 의한 불평등 조약이었다.
불평등 조약의 핵심은 두 개 있는데요. 하나는 에, 그 관세 자주권이 없다라는 부분이죠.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지외법권. 그러니까 미국 사람이나 서양 사람들이 일본 내에서는 범죄를 저질러도 재판할 수 없다라는 두 가지였습니다. 그때 많은 어, 그 당시에 약간 그 미래를 볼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라고 할까, 그런 지식인들은 어, 불평등 조약 때문에 일본의 미래는 어, 그 상당히 어둡다라는 전망을 내놓았죠. 계속 일본이 몰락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미국과의 조약 체결 후 일본은 영국, 프랑스 등의 서구 열강들과 잇따라 조약을 체결한다. 일본은 서양에 완전히 굴복했다.